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셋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헤어진 그 사람에게 연락이 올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세 가지 덱 뒷면에 집중하시고 끌리시는 카드를 선택하시는 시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택하셨다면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셔플하고 리딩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오늘따라 바깥에 소음이 많네요. 삼 번 카드입니다. 카드 셔플할 때 같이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카드 셔플은 끝났고요. 자, 이번에는 카드 그림을 가지고 선택하는 시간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끌리시는 카드 그림을 보고 네, 선택하는 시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의 그림 내용하고는 상관이 없으므로 그림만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선택하셨다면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네, 리딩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일 번을 선택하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카드 잘 보이시나요? 일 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방분은 과거에 연락을 시도해 본 것으로 보여집니다. 적극적으로 다가가려고 시작한 마음이 보여지는데요. 그로 인해 질문자님과 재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나마 안정적으로라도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귀는 것은 아니지만 연락은 하고 지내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두 분은 안정적으로 흐름이, 음, 안정적으로 흐름이 흘러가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안정적으로 흘러가고는 있기는 하지만 서로 마음을 사실대로 오픈하고 있지 않고 눈치만 보고 있는 듯 한 게 보여집니다. 상대방은 질문자님에 대한 관심도 점점 더 커지는 게 보여지고요. 순조롭게 두 분은 발전하는 게 보여집니다. 상대방님도 질문자님의 마음을 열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상대방은 재회를 바라고 있지만 내가 말을 했을 때 거부가 되진 않을지, 질문자님이 날 안 좋게 생각하진 않을지에 대한 두려움도 있어 보이십니다. 하지만 상대방님은 질문자님에게 앞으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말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시간이 다소 걸릴 수는 있지만 카드에서는 연락이 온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질문자님이 차단만 안 하신 상태라면 연락이 와서 나는 지금 이 관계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질문자님이 어떠한지 궁금하다라는 식으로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님은 그런 계획을 세우고 계시고 더 이상 바라보고만, 바라고만 보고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떠한 이유로 헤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연락이 오셨을 때 서로에 대한 마음을 숨김없이 솔직하게 이야기하시면서 오픈하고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이 어떨지 추천드립니다. 상대방님은 지금 현재는 질문자님에게 질문자님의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있을 수도 있어요. 혹시 인연이 생기지는 않았는지, 또한 나랑 다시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태인지에 대해 말이지요. 질문자님도 상대방님에게 마음이 있으시다면 살짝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여주시는 게 어떨까요? 대화가 없으신 분들이라면 간단한 대화라도 먼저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친하게는 지내는데 발전이 안 돼요 라는 분들이시라면 주변 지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시던지 아니면 진지한 분위기를 유도해 보세요. 서로 솔직하게 대화할 수 있는 자리를요. 처음에는 상대방이 당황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땐 상대방님이 마음이, 상대방님의 마음이 질문자님보단 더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헤어지시고 나서 질문자님이 그 사람을 못, 믿, 못 잊는 마음 저도 잘 아는데요. 추억이 있는 장소에 가면 생각나고 혹시나 누가 생긴 건 아닌지 인스타 카톡 등을 수시로 확인해보는 시간도 있으실 거예요. 타로 카드에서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상대방님의 마음이 질문자님을 향해 다시 돌아오는 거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먼저 연락이 올 수 있겠지만 이것을 다시 재회로 이어지게 만드는 것은 질문자님의 몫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차단 안 한 상태에서 말씀드린 거니 참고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니 일 대일 상담하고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혹 상대방의 속마음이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아, 제가 잘못 깔은 것 같으네요, 여러분. 음, 이게 이 번 카드인 것 같고요. 네. 네, 이 번을 선택하신 여러분 어서 오세요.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에 상대방은 질문자에 대한 마음이 있었던 걸로 보여져요. 그래도 다시 시작할 수 있겠지라는 마음이고요. 지금 현재 느끼는 마음보다 과거에 조금 더 안정적이었다는 것이 보여지네요. 하지만 현재 카드들을 보면 상대방은 조금 이 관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여지지는 않고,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는 않고 있다고 보여져요. 마치 질문자님 옆에 다른 사람이 있는 것처럼 말이죠. 뭔가 상대방은 불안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제가 카드로만 보면 연락은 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근데 이 연락이 무언가 재회를 바라고 오는 게 아니라 질문자님이 올바른 길로 안 가서 걱정이 되어 조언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대방 분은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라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걸 거절한 건 너야 라면서요. 음. 그래서 조금 냉정하게 이야기하자면은 상대방은 과거에는 조금 마음이 있었지만 현재부터 앞으로의 행동을 보면 노력한 만큼 결과가, 결과는 좋지 않다고 나옵니다. 열, 연락이 오더라도 연애적인 게 아니라 왜 그런 걸 선택했는지, 왜 꼭 그 사람이어야만 했는지, 그러면 안 된다 등 본인의 걱정만 한 차례 늘어놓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로 인해 질문자님도 답답해서 짜증이 살짝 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것은 질문자님이 상대방에게 마음이 있으시면은 혹시 지금 음, 상대방님에게 마음이 있으시면서 혹시 지금 다른 분을 만나고 계신다면 정리를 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왠지 이 상대방 분이 질문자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흐름대로 간다면 마음은 있었지만 질문자님 옆에 누가 있는 것으로 보고 마음을 정리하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이죠.
오해라면 질문자님이 카톡 프사라든지 인스타 등 솔로 인증과 나는 클린하다라는 것을 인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만약 나는 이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요, 연락 오는 것도 싫어요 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바로 차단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본 타로의 흐름대로 흘러간다면 상대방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마음이 조금씩 떨어지는 생각은 있었으나 행동력은 음, 마음이 조금씩 떨어지는 음, 생각도 있었고 행동력도 떨어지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질문자님의 마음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모르지만 더 깊어지기 전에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왠지 이분하고 다시 연락하신다면 좋게 끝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요 라시는 분들은 근 삼 개월 안까지 프사를 다시 음, 만나고 싶다, 미련 가득한 것처럼 바꿔놓으시고 기다려보세요. 연락이 올 겁니다. 대화를 하시면서 걱정되는 것은 싸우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돼요. 상대방이 일반적인 조언이나 조언이 질문자님에게 상처로 남을 수 있어 보이십니다. 그 사람의 속마음과 앞으로의 나의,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 궁금하신다면 일 대일 상담 신청이라든지 아니면 실시간 상담 방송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하시고 찾아와 주세요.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기에 일 대일 상담보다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아까 순번을 헷갈려가지고 제가 음, 잘못 깔았어요. <laughs> 요런 실수는 인간미가 있잖아요. <laughs> 네, 삼 번을 선택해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두 분은 서로 과거의 마음이 살짝 떠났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마음이 점점 사라지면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멀어지게 된 것으로 보여지지만 현재는 다시 조금씩 마음이 커지고 있다는 게 보여지네요. 음, 하지만 상대방분은 아직은 연애적인 마음이 그렇게 큰 것으로 보이고 있진 않아요. 조금씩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쉽사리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게 보여지네요. 질문자님이 과거에는 많이 필요했지만 지금은 그렇게 연애에 대한 갈망은 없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주변의 환경 문제 때문인지 쉽사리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두 분은 지금 연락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차단당하거나 잠수 타거나 그런 걸로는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방해카드의 소드 칠 번째 카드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별수가 있지는 않고 있어요. 그 사람의 속마음을 보면 질문자님에 대한 마음이 없진 않아요. 호기심이 많다고 해야 할까요? 의욕적인 상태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페이지다 보니 뭔가 결정을 스스로 하지 못하고 마음은 활동적이나 연애는 지금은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시간이 조금 지나고 본인의 환경이 안정화가 되고 그러신 뒤 연애를 시작하고 싶다라는 게 보여지네요. 상대방이 나보다 더 위에 있는 게 별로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금전이나 사회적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살짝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지만 나온 카드로만 보기엔 상대방분은 질문자님과 과거에 끝낸 이유도 보면 본인이 무시당한다고 생각을 하거나 나랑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해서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로 인해 상대방님은 내가 조금 더 질문자님보다 위에 쓴 뒤에 환경이 조금 더 나아진 뒤에 시작하더라도 시작해야겠다 라는 마음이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서 질문자님이 궁금하실 수 있는 게, 그럼 기다리기만 하면 다시 돌아오기는 하나요? 연락이 오나요? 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에 따른 카드의 질문은 네입니다. 결과 카드에서 보면 컵 십 번째 카드가 보여지는데요. 이 상대방님이랑 꾸준하게 연락을 하고 관계를 조금씩이라도 이어가신다면 미래에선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질문자님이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연락이 오는 게 아니라서 다시 재회하자라는 연락이요. 그로 인해서 질문자님이 조금 힘드신 게 보이고 또한 상대방님은 자존심도 강하세요. 누구에게도 지기 싫어하죠. 그게 내 연인이라도 말이에요. 하지만 이분과 포기할 순 없어요 라는 마음이 강하신다면 카드와 상관없이 제가 드리는 조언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분 옆에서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분이 힘든 상황이라면 주변에서 조언도 해주시면서 기다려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러면서 질문자님도 사회적인 위치나 자기개발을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 추천드립니다.
두 분은 어떻게 보면 연애적인 관계도 있지만 서로에게 자극이 되는 라이벌일 수도 있다는 게 보여지는데요. 자, 정리를 하자면 지금 당장 재회하자 연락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분 마음에 질문자님이 없는 것 또한 아닌데요. 희망을 잃지 마시고 더 자세한 상대방 분의 속마음과 재회에 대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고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기에 일 대일 상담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